안녕하세요 여러분, Y스튜디오의 Y입니다. 오늘은 제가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조금만 걸어오면 볼 수 있는 방파제 위에서 촬영 중입니다. 위험하게 이제 테트라포트 위에서 촬영 중은 아니고 안전한 지역에서 촬영 중이고요. 이곳은 이제 노을도 굉장히 이쁘고 또 인적도 드물어서 제가 노을 맛집으로 소개시켜 드리고자 온 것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제가 이곳에서 2019년을 마무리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굳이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제가 1년 전에 이곳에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촬영 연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 와서 이제 막 추위에 벌벌벌 떨면서 막 타임랩스를 찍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억도 되돌리고자 또 이곳에 와서 1년을 되돌아보는 게 정말 좋겠다 싶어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가 1년 동안 많이 바뀌었던 점, 뭐가 바뀌었는지, 그리고 1년 동안 뭘 제일 잘했고 제일 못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제가 1년 동안 변한 점인데요. 저는 1년 동안 변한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1년 전 딱 이맘때쯤에는 취업 준비를 하던 취업 준비생이었는데 지금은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또 유튜브뿐만 아니라 돈을 받고 누군가의 추억을 남겨주는 영상 작가로 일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제가 진짜 돈이 없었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데 돈이 정말 없었기 때문에 이 아이폰으로 시작했던 반면에 지금은 이제 그럴듯하게 장비도 갖추고 카메라도 사가지고 촬영 중입니다. 여기서 제가 취업 준비를 하다가 왜 유튜브를 시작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거에 대해 설명드리려면은 이제 초등학교 6학년 시절의 얘기로 넘어 올라가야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이제 PD라는 꿈을 꾸었는데요. 정확하게는 PD가 되고 싶다라기보다는 영상으로 누군가를 웃기고 또 누군가를 울리는 그런 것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제 꿈만 꿨던 건 아니고 이제 제가 꾸준하게 7년 동안 방송부 생활도 해왔고 또 심지어는 신문방송학과에 합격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 기로에 섰을 때 제가 이제 부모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영상은 취미로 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좀 가지는 게 어떠냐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저한테는 진짜 큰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공대를 선택하게 되었고 지금의 제가 있기까지 굉장히 큰 길을 돌아온 것 같습니다.
지금 2020년이면 제가 28살이 되는데 늦게 시작한 진로인 만큼 정말 진지한 태도로 임해보고 싶습니다. 또 임하고 있습니다. 너무 진지한 게 또 탈이지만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제가 1년을 살면서 1년 동안 제일 잘한 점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년 동안 있었던 일 중에서 제일 잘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뭐니 뭐니 해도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누군가를 영상으로서 웃기고 울리는 일에 종사하고 있고, 또 그리고 제가 다루고 있는 컨텐츠가 여행이다 보니까 또 좋은 곳을 찾아서 좋은 곳을 보고 또 그걸 리뷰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이러는 점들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지금 높아 있어요. 그런 점들로 미뤄봤을 때 제가 진짜 유튜브를 시작한 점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번째로, 벌써 세 번째를 말씀드려야 되나? 너무 잘한 점이 너무 짧았던 것 같은데. 벌써 <laughs> 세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1년 동안 제일 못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너무 자만했던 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해야겠다, 그리고 유튜브에 대해서 시장 분석을 했을 때, 시장 분석이 아무래도 약했나 봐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은, 유튜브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빵 뜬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제 피드, 제 이제 추천 피드에 뜨는 사람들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성장을 했고, 나도 그렇게 하면은 뜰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런 확신을 했던 점이 제 자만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와서 왜 자만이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제가 이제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잘 되려고 하면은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제 자만이 어느 정도였는지 보일 수 있는 큰 예가 하나 있는데요. 샌드마크라는 스마트폰용 렌즈를 파는 회사가 있습니다. 제가 초기에 아이폰으로 시작했다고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조금 더 좋은 구도, 조금 더 좋은 화각을 내고 싶은 거예요. 카메라 못지않은 그런 영상미를 내고 싶어서 막 찾아본 결과 샌드마크라는 회사에서 파는 렌즈를 사면은, 이런 구도를 낼 수 있겠다, 이런 영상미를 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그 회사에 제가 어마어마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제 어떤 거였냐면은 그게 외국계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영어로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보내게 되는데, 그 내용은 이제 나는 무슨 무슨 영상을 찍는 유튜버다. 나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영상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 라는 느낌을 주고 싶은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샌드마크에서 파는 렌즈를 사서 내가 이 저렴한 가격에 이 영상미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면은 그런 내가 추구하는 그런 느낌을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에게 렌즈를 지원해달라, 이런 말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진짜 엄청난 패기가 <laughs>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와, 그게 거의 뭐 정주영, 현대그룹의 이제 고 정주영 회장님급의 패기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정말 후회되는 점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큰 실수라고 생각하고, 진짜 자만이 진짜 하늘을 찔렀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큰 예 중에 하나입니다. 말하다 보니까 제가 잘한 점보다는 못한 점이 더 기네요. 그만큼 이제 반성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셀프 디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했다가는 집에 가서 이제 이불 속에서 자괴감에 <laughs> 빠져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제 좀 긍정적인 사람이고 진취적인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영상을 좀 긍정적으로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에 대한 총평을 내려보자면은 1년간의 저는 점수로 따져봤을 때 한 60점, 70점 정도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30점은 이제 제가 귀찮아서 노력 안 했던 점도 있고, 시간적 여유가 되지만 귀찮아서 안 했던 점들이 있고, 또 후회되는 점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 30점을 내년에는 조금 채워보고 싶고 조금 더 부지런히 살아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제 2020년에 세운 계획들, 중장기 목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싶지만 그 <laughs> 내용을 또 다루려면은 거의 영상 한 편 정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제가 2020년 1월 1일 새해 일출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때까지는 거의 한 20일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그 중간에 또 여행 컨텐츠를 하나 올리겠지만 또 그때 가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있을 2020년 저를 지켜봐 주시고 또 제가 앞으로 올릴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